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김유정 실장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 부개동에 위치한 현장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저희 전망 좋은 집 다른 분들께서도 좀 여러 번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저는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오는 남향 세대를 좀 보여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총 1개 동 17층 건물에 176세대로 세대수가 많은 그런 현장이고요. 이렇게 햇살이 좋은 남향집도 있고 동서남북 다 있습니다. 여러 타입의 세대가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구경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차장이 정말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지하 3층까지 이렇게 쭉 다 잘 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기차 충전도 가능하게끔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제 위치가 굉장히 좋은 게 1호선 부개역과 그리고 이제 부평역을 더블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정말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 있으신 분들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내부 소개 빠르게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타입은 6호 라인 타입인데요. 이 타입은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신발장 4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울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지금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지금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 화이트 프레임으로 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실 보시면은 저희가 남향 세대를 보여드리는 거다 보니까 오전 촬영인데 햇살이 굉장히 지금 따뜻하게 잘 들어오고요. 창도 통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 지금 17층 건물에 저희가 14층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망도 굉장히 좋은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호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우드톤 템퍼보드 스타일로 인테리어 포인트가 좀 들어간 점이 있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거실 사이즈 3800 정도 나옵니다. 네, 이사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굉장히 널찍한 그런 거실입니다. 천장에는 기본 옵션으로 실링팬까지 들어가 있어서 네, 여름에 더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은 이제 TV 벽면으로 사용 깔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소파 벽면은 예쁜 소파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런 느낌의 네, 소파를 배치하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지금 거실 이쪽 한켠에 보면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해서 문까지 설치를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고 잘 인테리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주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구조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식탁 자리를 이렇게 단차를 둬가지고 의자만 배치해서 식탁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부장 부분에 레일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밥솥은 이쪽 자리에 놓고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상하부장 지금 수납 굉장히 넉넉하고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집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느낌입니다. 주방 지금 인테리어 포인트를 보면은 여기 타일 부분에 골드로 해가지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은 좀 주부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스는 상구 쿡탑으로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도 넓고 깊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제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가고 위에 보면은 선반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상부장 요거 보관하실 때 다양하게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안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지금 넉넉한데요. 일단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3500 정도 나옵니다. 아까 거실 사이즈보다 약간 더 작은 사이즈인 안방 사이즈이고요. 침대 이쪽에 배치하고 이쪽 칸에 그 화장대 놓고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창이 이렇게 크게 이쪽에 있기 때문에 화장대를 이쪽에 배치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럼 부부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네, 간단하게 세면 가능한 부부욕실이고요. 거울, 수건, 수납함, 그리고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부부욕실입니다. 네, 중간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방에 지금 벽이 이제 블루톤으로 해서 실크 벽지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성인이 사용하기에는 약간 좀 작은 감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베란다 공간과 연결되어 있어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추가적으로 사용하는 거를 네, 더 추천드린 것 같아요. 사이즈는 한 2900 정도 나옵니다. 그럼 베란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아까 거실에 그 슬라이딩으로 해서 문이 하나 있었잖아요. 그 공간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베란다 공간입니다. 굉장히 널찍해서 여기에 이제 워시타워 놓고 설치해가지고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창도 커가지고 두 번째 방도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은 안방과 좀 떨어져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두 번째 방과 비슷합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2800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긴 하지만 뭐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은 어린 자녀 아가 방으로 사용해도 사이즈는 충분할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도 베란다 공간과 연결되어 있는 방입니다. 세 번째 작은 방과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에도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고 보일러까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워시타워 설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베란다에 설치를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쪽도 창이 커가지고 햇살이 굉장히 전체적으로 잘 들어오는 그런 구조의 집입니다. 메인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요. 중간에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 수건 수납함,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 부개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남향에 굉장히 햇살이 따뜻한 그런 따뜻한 집을 좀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구조적으로도 전체적으로 햇살이 굉장히 각 방마다 잘 들어오는 그런 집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구조가 이렇게 모난 데가 없으니까 이런 구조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또 앞에 초등학교도 있고 주차도 넉넉하니까요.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